지난 7월 18일 해병대 임성근 사단장의 구명 로비 의혹 관련된 특검의 압수수색에 대하여 알아봅니다. 이명현 특별검사팀이 2025년 7월 18일 목사이며 극동방송 이사장인 김장환 목사와 여의도 순복음교회 담임 목사인 이영훈 목사의 주거지와 관련 기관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이는 해병대 채모 상병 순직 사건과 관련된 구명 로비 의혹을 수사하는 차원입니다. 첫 번째, 이들은 누구인가? 김장환 목사는 극동방송 이사장이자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와 친분이 깊은 기독교계 원로 목사입니다. 2021년에는 당시 대선 주자였던 윤 전 대통령에게 안수기도를 해 종교계 멘토로 불렸습니다. 이영훈 목사는 여의도 순복음교회 담임 목사입니다. 2023년 채상병 순직 이후 임성근 전 해병대 1사단장 구명 요청과 관련해 종교계 인맥으로서 수사망에 포착되었습니다. 그는 압수수색 당일 청탁하거나 부탁한 적 없다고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두 번째, 이들의 혐의는 무엇인가? 양 목사는 구명 로비 통로로 의심받고 있습니다. 하나, 김장환 목사 특검팀은 임성근 전 사단장 배우자가 제3자에게 부탁을 전달했고 이게 김 목사를 거쳐 윤 전 대통령 부부에게 전달됐을 가능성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둘, 이영훈 목사. 여의도 순복음교회 역시 구명 로비 경로로 지목되며 압수수색이 진행됐습니다. 이 목사 측은 어떤 청탁도 하지 않았다고 일축했습니다. 이외에도 백명규 해병대 군종 목사, 고석 전 고등군사법원장 등도 공범 가능성 조사 대상입니다. 세 번째, 앞으로 수사 방향은 18일 확보된 디지털 문서 자료를 토대로 종교계와 정치권 간 연락망 통화, 문자 등 압수자료 분석 집중 및 면밀히 분석할 계획입니다. 더불어 임 전 사단장 주변 인물, 대통령실 연결고리, 군, 교계 인맥 등을 포함해 수사 범위를 넓히고 있습니다. 또한 김 목사가 윤 전 대통령 부부에게 실제 로비 역할을 했는지, 이 목사가 구명 청탁을 했는지 여부를 집중 확인할 예정입니다. 종교계가 연루된 만큼 특검팀은 무속, 종교, 중립성 확보와 함께 교인 반발에도 불구하고 철저히 수사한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례적인 압수수색 배경에는 종교계로 연결된 로비망 해부 의지가 깔려 있습니다. 특검팀은 이미 이철규 의원, 군종 목사, 고석 전 법원장 등 정치, 종교, 군 인맥들을 대상으로 수사를 진행 중입니다. 종교계를 포함한 수사 확대는 매우 이례적이며 이번 압수수색 이후에도 도미노식 소환, 조사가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상은 webhouse watch center입니다. 감사합니다.